안녕하세요, 예지플입니다. 오늘은 신부님들께서 결혼 전에 가장 많이 받으시는 신부 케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skin planning. Skin planning이 뭔지 아세요? 얼굴에 있는 잔털을 없애는 걸 말하는데요. 이제 잔털을 없앰으로써 즉각적인 피부 tone-up 효과도 볼 수 있고요. 또 이제 피부에 있는 트러블도 완화를 시켜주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피부 화장이 제일 잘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부님들께서 결혼식 전에 가장 많이 해주시는 관리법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 왁싱. 왁싱은 이제 신부님들께서 생각하시는 팔 그리고 겨드랑이 부분도 맞아요. 하지만 요즘에는 헤어라인, 그 다음으로 이제 인중, 그 다음에 구렛나루, 뒷목 요렇게도 많이 관리를 받아주시는데요. 헤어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어라인만 정리를 해도 이마가 볼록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신부님들께서 많이들 해주시고 계시고, 두 번째로 인중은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어, 조금은 검게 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왁싱을 해주시면은 결혼식 날에 좀 더 깔끔하게 사진 잘 나오겠죠. 다음으로 구렛나루 부분은 구렛나루가 중요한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요거는 선택이긴 한데요. 사실 왁싱 부분은 다 구렛나루를 정리함으로써 얼굴 라인이 조금 더 갸름해 보이는 효과가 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뒷목. 뒷목은 이제 대부분의 신부님들께서 결혼식 날은 올림머리를 가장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뒷목 라인도 매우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은 뒷목 라인도 많이 왁싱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여드름. 여드름은 물론 얼굴에 있는 여드름도 고민이 많이 되시겠지만 가드름과 등드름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왜냐면은 이제 드레스는 파임이 있는 드레스들이 많기 때문에, 물론 없는 드레스들도 많아요. 파임이 있는 드레스들도 많기 때문에 어, 등드름과 가드름 때문에 드레스 선택하실 때 선택의 폭이 좁아진다면 속상하시니까 미리미리 관리하자는 뜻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어, 얼굴이 이제 오성초 스킨을 많이 바르시잖아요. 여드름 있으신 분들은. 그걸 이제 가드름과 등드름 있는 부분에도 이렇게 첩첩첩 발라주시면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네 번째, 네일. 네일은 이제 식날에는 신부님께서 하시고 싶은 거 비즈, 반짝이 다 하셔도 되세요. 하지만 이제 스튜디오 촬영 날에는 저처럼 one tone이라든지 아니면은 프렌치 네일 아니면 그라데이션 네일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사진에서 반짝이 비즈가 찍히면은 조금은 지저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스튜디오 날에는 one tone, French, 그라데이션 네일 추천드리고요. 식날에는 신부님께서 원하시는 만큼 비즈, 반짝이 다 붙이셔도 상관없어요. 마지막으로는요, 이제 저희 드웨딩에서 신부님께 드리는 선물인데요. 뷰티풀 승권 일 회권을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가셔가지고 얼굴뿐만 아니라 몸까지 케어가 가능하니까 가셔서 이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신부님들께서 결혼식 전에 가장 많이 받으시는 신부 케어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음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